네, 민주당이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지역인재 채용 할당제를 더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공공기관 내 반응은 싸늘할 뿐더러 역차별이 될 수 있다, 이런 주장도 나오네요. 할말은 한다에서 오늘 이 이야기 나눠보죠. 김영근 전 의원, 박재만 전 의원 나오셨네요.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서 지금 송승환 전 도의원장이 이제 칠백여만 원을 받은 혐의로 징역 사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 선고받고 벌금 이천만 원하고 칠백칠십오만 원 이제 추징을 당했어요. 어, 근데 이와 관련해서 송승환 전 도의장 징계를 논의하기 위한 윤리특위가 이번 주 열린다고 좀 하던데 결과 좀 어떻게 전망하세요? 이 박재만 전 의원.
네, 아마 그 회의 출석 정지 정도로 일단 네, 그 정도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출석 정지? 네. 그 정도면 적절하다고 보세요?
지금 현재 뭐 아직까지 에, 재심도 남았고 삼심도 남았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일단 윤리특위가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김영근 전 의원은 어떻게 보세요?
예, 윤리특위가 개최되기 전에 먼저 자문위원회 회의가 개최돼서 거기에서 어, 거기는 그 윤리특위는 도의회 내부적인 분들로 구성이 되지만 자문위원은 외부 인사들로 구성이 돼서 외부 인사들로 구성이 되더라도 사실은 지금 윤리특위에서 정할 수 있는 그런 그 징계 조항이 출석 정지가 가장 강한 거에서 두 번째입니다.
네.
첫 번째는 그, 어, 예, 예, 경고고요.
네. 경고.
그 다음에 그래서 저도 그냥 출석 정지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예, 제명이죠.
네. 그 다음은 제명인가요? 네. 제명이 안 된다면 출석 정지 정도일 거다.
예. 네.
네.
한데 그거 이전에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송성환 의원의 입장이 정리가 돼서 사실은 일심 뭐 재판은 남았지만 이제까지 도의회에서 본인의 명예를 회복하겠다고 의사봉을 어, 잡고 회의를 주재했던 거, 이런 거에 대한 사과도 있어야 되고요.
네. 네.
도민에 대한 사과, 의회에 대한 사과, 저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이렇게 재판이 이제 상당히 기간이 오래 걸리는데 대법원 확정 판결 나고 나서 도의회에서 뭔가 결정을 하고 그런 절차가 과연 <laughs> 필요한 것인지 이런 것도 조금 의문이긴 해요. 자, 그 문제 그 정도 이야기하고요. 지난주 여야 지도부가 전북을 다들 어, 다녀갔어요. 이럴 때 지방의원들도 같이 좀 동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김영근 전 의원.
어, 일부는 동행하겠죠.
네.
근데 사실은 지도부가 와서 지방의원들의 역할은 거의 미비합니다.
아, 거의 할 일 없습니까?
예, 예, 예.
네.
왜냐하면은 뭐 그 회의에 참석할 수도 없고 잘해야 사진 찍는 정도고요.
음. 네.
예, 그래서 차라리 지방의원들이 그 시간에 그 지도부와는 별개로 자기의 그, 그 본연의 업무에 좀 임무에 충실했으면 좋겠는데 꼭 그 지도부가 오면은 자기 위원장이 가니까 거기에 수행하는 역할밖에는 못 하거든요, 사실은.
음. 네. 박재만 전 의원 지방의원들 동행하면서 뭐 하는 역할 없습니까? 전혀?
네, 그 뭐 당 대표 선거나 최고위원 선거를 앞두고 있을 때는 뭐 지방의원들 따로 간담회 이렇게 자리를 갖거든요. 어, 그런데 그렇지 않고 뭐 그럴 때는 뭐 따라가서 박수 치고 얼굴 도장 찍고 뭐 운 좋으면 네, 운 좋으면 사진 같이 한번 찍는 그 정도.
네. 그런 거밖에 없다. 아니, 지역 현안에 대해서 이제 지도부가 방문할 때마다 언급을 하잖아요.
네, 네,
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좀 도움이 되는 그런 행보들도 좀 있지는 않습니까?
네.
그런 건 전혀 없습니까?
네, 지도부가 내려오기 전에 뭐 전라북도나 어, 도당 쪽에다 미리 이제 지역 현안에 대해서 자문을 다 구하고 어, 스터디를 하고 내려오기 때문에 사실 행사 당일에는 뭐, 네, 그렇죠.
음, 큰 의미는 없다. 네.
지역 현안에 대해서 뭐 건의드릴 거를 다 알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나저나 이 지도부가 이제 지역에 방문할 때 이제 약속하는 거 있잖아요. 이번에도 보면 이제 어, 여야 가릴 것 없이 전북 지역 현안과 관련한 약속들을 내놓더라고요. 그럼 실제로 추진되긴 합니까? 김영근 전 의원.
글쎄요, 그냥 구호, 정치적인 구호에 그냥 묻히고 마는 사례도 있고요.
음,
또 어떤 때는 또 주민들, 시민들, 도민들에게 희망 고문을 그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가는 경우도 있고요.
하는 경우도 있고. 네.
또 왕왕, 왕왕 실현 가능성 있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음. 네. 이번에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야기 약속했었던 것이 제삼 금융중심지 지정, 이것에 대한 약속, 그다음에 공공의대 어, 설립, 여기에 대해서는 약속을 했었거든요.
네. 네.
이 정도 되면 조금 그 우리 현안 추진에 유리한 국면이 조성된 거 아닌가요?
네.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어, 이번에 그, 그것, 그 두 가지 이외에도, 어, 이를테면은 그 정당의, 어, 그 정강인, 어, 저기, 그 전라북도와 동행을 또 선언해서 국회의원을 지, 어, 지정하고 또 미래에 대한 약속도 했어요.
음, 음, 전북동행, 네, 음,
전라도에서 오 퍼센트의 비례대표를 어, 주겠다라는 약속을 했는데 이런 것 정도는 실현 가능성이 있고 전라북도로 봐서는 뭐 손해가 아닌 오히려, 예, 오히려 실현 가능성 있는 실질적인 그 약속을 하지 않았나, 그런 면에서 어, 상당히 그 주목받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손해가 아닌, 네, 네. 어, 근데 사실 또 이제 그 중에서 이렇게 약속은 하고 지켜지지 않는 것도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국무총리 방문 시절에 장전마을 문제 해결하겠다 이런 약속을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 뒤로 진전이 좀 있었습니까?
네. 네. 진전이 전혀 없습니다. 어, 지금 이, 어, 십구 년 십일월 이십, 어, 십칠일인가 이십칠일에 국무회의 석상에서 국무총리가, 당시 국무총리는 지금 민주당 대표이신, 어, 이낙연 총리께서 정부를 대신해서 사과를 했었고요.
네.
그 다음에 전라북도 도지사와 익산시장도, 어, 그 사과를 했지만 전혀 나아진 게 없어요.
사과를 했죠. 네. 음. 지금 주민들이 민사조정 제기를 했는데 전라북도와 익산시는 지금 끝까지 거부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네.
거부하기보다도요. 오히려 이제 그 언론에서는 시간 끌기 아니냐, 어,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어, 주민들 측에서는 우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안을 좀 내놔봐라 라고 하고 있고, 그쪽은 아직도 상관관계를 더 밝혀야 된다, 인과관계를 라, 라고 해서 행정적인 사과와 사과를 했, 잘못을 인정하는 사과겠죠.
음. 네. 네. 네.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오히려 어, 뭐 주민들의 그런 하소연은 그냥 묵묵부답으로 넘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사과는 그냥 정치적인 제스처에 불과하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박재만 전 의원?
사실 그 국무총리가 장전마을에 관해서 좀 자세하게 내용을 알기에는 그래서 지역을 방문했을 때 지역 현안 정도지 그 추후의 일은 뭐 거기에 관련된 환경부나 이런 좀 전라북도 익산시에서 좀 자세, 자세한 부분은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총리가 내려와서 이렇게 발언 한번 어, 한 것도 예를 들어 전국적으로 관심 이슈사항이 되기 때문에 뭐 저는 꼭 이 총리의 잘못이라고 보기는 네.
네. 네. 뭐 총리 문제는 그렇고요.
네.
전라북도나 익산시가 민사조정을 끝까지 거부하는 것은 뭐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보세요? 사과까지 좀 하지 않았습니까? 행정의 잘못을 인정하고?
네, 아무래도 이 지금 이 문제가 거론된 지가 한참 되는데 처음에 전라북도와 익산시에서는 좀 안일하게 대처를 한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게 점점 더 이런 문제가 더 어 확대됐고 커졌고 그래서 아무래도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불편한 불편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만약에 민사조정을 받아들이면 추가적인 공무원에 대한 뭐 인사상 불이익이나 뭐 이런 게 생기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거죠?
그, 그런 인사상의 불이익은 뭐 지금까지 어떤 공직사회의 업무 문제로 일어난 데 뭐 인사상 불이익은 없었고요.
네. 네.
어떤, 어떤 사고에도 우리가 세월호를 보-, 봐도 알잖아요.
네. 음.
근데 단지 여기에서는 이 주목해야 될 점이 이 문제가 익산시나 전라북도에 의해서 밝혀진 문제가 아니라 시민사회와 언론에 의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문제가 제기됐고 이천십칠 년도에 그 공-, 비료 공장이 폐업이 됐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공무원들의 하소연을 들어보면은 어떤 문제가 있었냐. 이 비료 공장에서 담배의 재료인 연초박을 가열시키는 과정에서 그 발암물질이 생성이 됐거든요.
네.
배, 어, 배, 예, 배출이 됐는데 여기에 대한 기준이 없었다고 그래요.
짧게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환경부 법률에서부터 단속 기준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단속도 못하고 그냥 유야무야 지나간 거예요. 그래, 그래서 공공기관 전라북도와 익산시가 사과를 했다면은 사실은 둘 중에 하나로 해결을 해야 됩니다.
네.
진정으로 마음, 마음으로 사과를 하든가 아니면 보상금을 주든가. 근데 이런 것이 없이 오히려 대형 로펌을 선임해서 지금 민사소송에 대응하고 있거든요.
음.
저는 이런 문제가, 이런 문제가, 어, 이게 과연 진정성이 있는지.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장전마을 문제 이야기 해봤고요. 지역인재 할당제 관련한 건데, 자, 이 문제에 대해서 두 분의 의견을 사전에 청취를 해봤더니 미묘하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이낙연 대표가 공공기관에 대한 지역인재 할당 폭을 늘리겠다, 오십 퍼센트까지. 여기다 대해서 공무원 채용에서도 지방인재 할당, 지방 할당 이런 것들을 도입을 검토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거든요. 일단 박재만 전 의원은 뭐 여기 대해서 전적으로 찬성.
네, 뭐 저는 아무래도 어, 지방대 출신이고 지역을 뭐 군산을 떠난 적이 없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뭐 전적으로 네, 네,
네. 음, 네. 당연히 그렇게 확대해야 된다. 김영근 전 의원은 어떤 입장이세요?
아, 저는, 저도 물론 원칙적으로는 그 이낙연 대표의 발표에, 어, 절대적으로 환영하는 바이지만 이게 희망 고문으로 끝날 수 있다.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네.
젊은이들, 청년들에게 희망 고문을 한다는 것은 왜냐하면은 법적인 근거가 전혀 없어요. 지금 삼십 퍼센트로 딱 못 박아져 있거든요.
네.
그것도 지역 인재를 뽑을 수 있는 법률이 혁신도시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 시행령에만, 대통령 시행령입니다.
네.
여기에만 들어져 있는 조항이에요. 근데 여기에 삼십 퍼센트로 딱 못 박아져 있는 것을 어떻게 그 정당의 대표라고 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늘리겠다라고 합니까?
네.
저는 이게 순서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해요.
법적 근거도 없는데 희망 고문에 불과한 거다. 어, 어떻게 보세요, 박재만 전 의원?
네, 지금 원래는 지금 어, 지역인재 할당제가 이십 퍼센트였는데 그걸 십 퍼센트 올려서 이, 이 전라북도에 있는 혁-, 혁신 지역에 있는 공공기관에 삼십 퍼센트를 채용을 한다는 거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예를 들어서 우리 군산대나 전북대나 원광대 출신들이 뭐 전남 나주나 세종시 또 겨-, 경상남도 진주시 같은 데에 있는 공공기관에 지원을 했을 경우에 이십 퍼센트를 또 뽑아준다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현재 뭐 용역을 발주해서 용역까지 하고 있는 걸로 알기 때문에 네, 뭐 빠른 시일 내에 그렇게 어, 실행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여기에 더해서 역차별 논란도 좀 불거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회의 공정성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좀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김영근 전 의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생각할 적에는 어, 기회균등의 원리만 생각을 해서 어, 그러고 있지만 지금 어떤 문제가 생기냐. 우리 전라북도 출신의 고등학교 졸업자들이 서울로 대학을 어, 그 진학을 한 학생들한테는 이게 해당 사항이 없는 문제예요.
네, 서울로 진학한 지역 출신은 어떻게 할 거냐?
예? 네, 해당 사항이 없는 문제죠.
네. 음.
그리고 이미 혁신도시 조성에 관한 특별법에는 어, 매년 삼 퍼센트씩 늘려서 삼십 퍼센트를 뽑는다고 했는데 과연 그 이후에는 몇, 어, 몇 사람이나 채용할 것이냐라는 문제가 또 대두가 됩니다.
네.
그래서 계산 방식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것을 정당의 대표가 이런 약속을 지방에 내려오셔서 이런 약속을 하려고 한다면은 차라리 그 정당 내에서 입법화를 저는 먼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은 특별법에만 지금 한 줄 나와 있지 다른 구체적인 내용이 전혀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박재만 전 의원, 이 역차별 논란에 대해서 방금 들으셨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지방대 출신 공공기관에 오십 퍼센트까지 채용할 계획이라는 그 기사를 보고요. 현재 뭐 취업 준비생들과 수도권 대학생들이 특히 어 뭐 아주 강, 뭐 공정에 위반되지 아, 않냐라는 식으로 많이 좀 항의를 하고 있고 현재 뭐 국민청원까지 이어지고 있는 걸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네, 거기에 대해서.
네, 뭐 일정 부분 뭐, 어, 수도권 대학, 수도권의 대학을 다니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아무래도 불만이 있겠죠.
음.
그러나 그 민주당 목포 그 김원이 국회의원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서울과 지방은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수도권 학생들은 사회에 진출할 때 인맥, 환경, 교육, 기회, 정보 등 모든 측면에서 지방대생보다는 우월하다. 그래서 뭐, 어, 이렇게 지방대생들에게 이렇게, 어, 네, 기회를 더 주는 게 공평할 네, 맞습니다.
네. 기회를 더 주는 것이 오히려 공평할 수 있다. 네.
음, 저는 어, 거기에는 물론 환영합니다.
김영근 의원님. 네.
일단 지방대 활성화 차원에서 저도 어, 조례를 그렇게 그 의회 시절에 그 제정한 적이 대표 발의한 적이 있는데요.
네.
이 문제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가 우리가 결과의 공정만 따질 게 아니라 기회의 공정도 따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회의 공정 측면에서 봐서는 오히려 우리 지역의 출신들이 서울로 진학한 학생들이 역차별받을 수 있는 소지가 다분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까지 같이 포괄하려고 한다면은 일시적인 정치적 구호가 아니라 면밀하게 주도 면밀하게 짜임새 있는 정책을 내놔서 청년들의 호응을 얻어야 된다라는 생각에는 뭐 어, 저는 그건 중심이 뚜렷합니다.
네. 음. 네. 일단 지역 인재에 대해서 뭔가 좀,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 기울어진 운동장을 극복할 수 있는 어, 추가적인 혜택 뭐 이런 것들을 부여해야 된다.
예. 네.
이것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시죠.
네.
다만 그 기준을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
예. 예. 예.
과연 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 출신이라고 볼 거냐.
네, 사실 저도 대학 졸업하고 입사서를 놓고 뭐 서울까지 가서 면접을 본 경험이 있, 있습니다.
네.
하지만 어, 그래서 어, 일류 기업들이나 우리 취업준비생들이 선망하는 대기업에서는 사실 지방대 학생들에게 면접 기회조차 주지 않는 게 다반사거든요.
요즘 블라인드 하잖아요.
네, 요즘 블라인드라고 해도 그래서 뭐 최소한 뭐 에스케이와이 그 정도 대학생들에게 일단 심적으로나마 우선적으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지방대 학생들에게는 저는 뭐 대단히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네. 지역 인재라고 했을 때, 지역 출신이라고 했을 때 과연 뭐 고등학교를 기준으로 해야 되느냐, 대학을 기준으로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을 둘러싸고도 좀 논쟁이 벌어질 수 있는 거고.
아니, 이런 질문을 제가 직접적으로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어떤 대학생이 저는 어, 전북 출신입니다. 서울로 대학을 어, 진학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는 여전히 전북 출신입니다.
네.
근데 서울에서 내려온 학생이 전라북도로 대학을 갔을 때 그 사람들도 서울 출, 어, 서울 사람인데 왜 지역인재 할당을 그 사람이 받고 저는 못 받습니까?
알겠습니다.
라는 질문을 받으니까 할 얘기가 없어요.
자, 할말은한다.
네.
아, 지역 인재에 대한 지원책 이런 부분들을 여당 대표가 이야기를 했는데 입법부터 좀 해라. <laughs> 그래서 현실화하고 그 과정에서 충분히 논의해라.
네.
네, 이렇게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김영근 전 의원, 박재만 전 의원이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